자, sign up이라는 명령어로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 일단 DB에 저장을 해야 되니까 회원 테이블이 하나 필요하겠죠. 자, 일단 보드로 다시 바꾸고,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회원 정보를 칼럼을 추가해서 넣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기로 했죠. 자, 바로 create table 할 건데 우리 테이블 만드는 거는 그냥 여기서 만들기로 했죠. 자, 우클릭하고 테이블 여기 한번 들어와야겠네요. 그래서 테이블 생성, 이름은 자, 멤버로 하겠습니다. 멤버. 자, 멤버 데이터베이스는 보드고요. 그리고 InnoDB UTF-8 안 보이네. 여기 collation은 UTF-8 General CI 이렇게 세팅을 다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행이름. 자, 일단 회원 번호, 그죠? ID int 길이는 10 정도로 PK 해줘야겠죠? 그거 없고 자동 증가. 자, 그 다음에 로그인 아이디 캐릭터 30글자 정도로. 자, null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로그인 PW 역시 반드시 필요하죠. 그리고 닉네임 정도로 할게요. 이것도 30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reg date, 이거는 date time, 길이 안 해도 되고요. 자, 이 정도로 int character, 이거 캐릭터는 varchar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Date time 다 not null로 했고요. 요거 아이디를 PK로 쓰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저장하고요.
이렇게 해서 보면은 잘 만들어졌죠? 요거 크게 되는 거 불편하시면은 요 그레이 부분자 숫자 1 왼쪽에 있는 거 이용해서 구분 가능하고요. 자, 이제 테이블 만들었으니까 insert 하면 되겠죠. Insert 여기서 한번 만들어서 테스트 해보시고 set id는 넣을 필요 없고 로그인 아이디 먼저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로그인 pw 닉네임 reg date는 now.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회원가입이 한 명 된 거죠. 자, 이제 요거를 우리 기능에 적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